빠져나가 빠져나가 love my boy. 빠질 거야 빠질 거야 너의 맘도. 오늘 밤도 내일 밤도 만날 my boy. 100% 날려도 Baby oh, oh, oh.
로빈예밍 오늘은 전보 동결건조 지구젤리 먹방. 이거는 되게 딱딱한데 진짜 동결건조 맛이에요. 아직까지는 잼이 안 나왔습니다. 좀 나왔어요. 점점 잼이 보이기 시작해요. 잼이 보여요. 지구가 부서졌어요. 지구 안에 이런 게 있었군요. 그냥 완전 지구 젤리 맛.
안녕.
엄마, 나 다 했어. 된장국 거기가 있을 텐데요.
해줘. I love you, I still love you. 내 전부를 다 가져가도 돼.
거의 끝까지 올라갔는데 떨어졌어.
그럼 다시 게임 하면 되잖아.
처음 올라간 거야.
아니, 내가 오늘 나 엄청 처음으로 가더란 말이야.
갔는데 왜 떨어졌어?
아니,
왜 떨어졌어?
몰라.
그럼 다시 올라가 봐.
아니, 나 거기 엄청 어려워서 맨날 못 올라가는데 누나가 해줘가지고 못 올라가는 데란 말이야.
근데 오늘 누가 올라갔는데?
아니, 내가 해줘서 거기 거의 끝까지 올라갔어.
근데 왜 우는 거야?
지름길 도전하다가 떨어졌어.
맞아?
응.
근데 왜 우는 거야?
맨 밑으로 떨어졌어.
근데 왜 우는 거야? 이게 울 일이야? 얼마큼 울 일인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이 게임을 하지 말아야 돼?
아니, 그건 아니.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돼? <laughs> 눈물 나?
응.
<laughs> 어떻게 해줘? 왜 어디 가?
어? 너 밥을 왜 안 먹고 우리만 먹냐고! 너 때문에 못 먹겠잖아!
그래. 미안해. 나도 미안해.
못 먹겠어!
예방주사 맞아야지. 좀만 참아.
못 먹겠다고! 저리 가!
끝에 무사히 케이지에 넣긴 했는데.
말로 해, 말로. 우진아, 말로.
그만! 그만해!
무섭게 혼내, 유진아.
아, 너 종이 듣고 있지? 너 이거 뜯어봐.
그걸 왜 던져?
아니, 종이가, 누나 너무 무거워가지고.
아, 책 봐야지. 끝. 여러 가지를 시키거나 얼릴 수 있어. 커피 증류가 있어. 라면 먹다 혀를 내었어. 아, 뜨거워! 라면을 얼리면 어떻게 해? 꽁꽁 식혀줄게. 굉장히 친절하게 공격해왔어. 꽁꽁! 아, 미안. 그럼 대인 화를 시켜.
아, 오늘 처음 샀으니까 나중에 아꼈다 읽어야지.
이 책 길이 130cm, 두께 180, 넓이 190m. 좋아, 이 정도면 아주 쉽게 책을 읽을 수 있겠어.
그럴 거면 책을 왜 읽어? 보니까 재미없어 보이네. 너 가져.
진짜? 고마워. 아, 뭐야, 재미없어 보여. 너 가져. 야, 진짜?
뭐야?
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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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야.
무서워!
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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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야!
먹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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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래?
민수가 그랬대. 진짜 나쁘지?
민수가 누군데?
어?
뚱뚱. 왜 저래? 다이어트 하나?
응?